자, 말씀드린 부분들 모두 합치면 크리스탈만 놓고 봤을 때 약 2만 개 이상. 게임 콘텐츠에 최적화된 녹스 앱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자유로운 가상키 설정으로 수동 조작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내 PC에서 좀 더 넓은 시야로 마음껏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로 녹스 앱플레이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1타입니다. 패치 후 돈 한 푼 안 써도 블랙펄 쿠키 영혼석과 블랙펄 뽑기, 크리스탈과 쿠키커터 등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이벤트 3개가 시작했어요. 이미 종료된 주사위 이벤트가 그립지 않을 정도인데 사실 좀 그립긴 해요. 새로운 이벤트 알려드리면서 기존 이벤트의 상황도 같이 점검해 보려고 하는데 무소과금 유저분들에게 보탬이 되는 꿀팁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떠나자 월드탐험 이벤트인데 현재 기준으로 남은 기간 약 12일이고요. 주요 보상은 8만점 채울 경우 크리스탈 4000개 확정으로 주고 쿠키커터와 빛조각 등의 보상도 줍니다. 이벤트 점수는 고기젤리 쓴 만큼 합산이 되어 모드별 획득 점수에 따라 고기젤리 하나당 추가되는 점수가 다른데 저는 마스터 모드에 태엽장치를 써서 빨리 깼는데 이틀 만에 점수를 다 채웠습니다. 고기 젤리를 한참 토핑작에 투자하고 있다면 무리하게 마스터 모드를 깰 필요는 없고 남은 기간도 길기 때문에 일반 모드에서 토핑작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월드탐험 극한도전 이벤트와 같이 진행을 할 경우 고기젤리 효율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계를 시험하라 킹덤 아레나 이벤트인데 현재 기준으로 남은 기간은 마찬가지로 약 12일이에요. 미션을 41번 이상 달성하면 블랙펄 영혼석을 최대 3개 무료 지급합니다. 그 외 주요 보상으로는 블랙펄 뽑기 500개가 있고 크리스털 다 합해서 2800개를 주고 쿠키 커터와 빛조각 등 여러가지 보상을 줍니다. 참가하기 미션도 보이지만 그 승리하기 미션도 보이기 때문에 아레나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침투형 쿠키 포함 미션 같은 경우에 블랙펄 그냥 쓰시면 되는데 블랙펄이 없다면 낮은 구간 기준으로는 정석덱의 뱀파이어를 쓰거나 아니면 소환덱의 샤벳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지원형 쿠키 포함 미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검불다이버를 억지로 뽑으실 필요는 없고 에클레어가 들어간 공속덱이나 정석덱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생존 미션과 남은 체력 합산 미션이 어렵다면 요즘 유행하는 오막 용구덱 고물 남은 한자리에 아이스크림이나 낫을 사용하면서 나보다 점수가 낮은 상대를 노리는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월드탐험 극한도전 이벤트인데 중간중간 아레나 티켓 보상이 보이기 때문에 시즌 막바지에 티켓이 급하신 분은 미션 깨면서 보상 챙기는 것이 좋겠고요. 고인물 입장에서는 쉬워 보이지만 뉴비 입장에서는 어려울 수 있는 이벤트인데 제가 스펙 다운그레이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검증은 어렵지만 뉴비 입장에서 최대한 설명을 드리면, 자, 일반 모드 14-22 아포각도 상대할 때는 파르페나 캡틴 캐비어를 추천드리고, 자, 일반 모드 14-30 광폭화 다크카카오 상대로는 시간 제한까지 있어서 가장 까다로울 텐데 공포 면역 쿠키인 블랙펄과 캡틴 캐비어가 들어간 조합을 추천드리고 시간 제한이 있는 만큼 뱀파이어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션을 다 깨면 크리스탈 기준으로는 4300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그 외 다양한 보상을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평소에 고기젤리 아레나 티켓 쌓아놓고 즐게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벤트 까먹지 마시고 잘 챙겨서 보상 타가시는 것이 좋겠고요. 자, 기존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추가 설명을 드리면 방탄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현재 기준으로는 예약자가 200만 명 이상이라고 해요. 크리스탈 5000개 보상은 일단 확정이고 이대로라면 크리스탈 7000개 보상 도 킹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블랙펄 제도 또한 새로 진행되는 이벤트와 남은 기간이 같아요. 시즌 보상 점수도 관리해주시고 상작강도 부지런히 해주셔야겠습니다. 길드 토벌전 관련 보상 공지가 올라왔어요. 해당 기간 동안 다크초코 사용한 길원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길드원 전체에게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전체 사과 보상까지 합하면 크리스탈만 기준으로 최대 2000개 이상. 자, 말씀드린 부분들 모두 합치면 크리스탈만 놓고 봤을 때 약 2만 개 이상, 기존 진행되는 이벤트까지 포함하면 지급되는 크리스탈이 더 많고 크리스탈 제외한 다른 보상까지 충분하게 챙기실 수 있겠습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게임 부지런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